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평대생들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오늘 모였는데 모인 이유가 콘텐츠를 찍기 위해서죠. 그 전에 잠깐 좀 얘기를 해보자면, 어, 좀 평소에 어떻게 지내셨나요? 지금 방학이라서 다들 쉬고 있을 때인데
뭐 너무 쉬었어요.
아, 너무 쉬었어요.
요새 뭐 먹, 먹고 자고 싸고를 반복하는 나날입니다.
아, 뭐 특별하게 하는 거 없나요? 뭐 자신의 비전을 위해서 뭐 공부를 한다든지.
아, 요즘 게임 공부를 하고 있긴 한데
그러니까 게임 공부를 하는 걸 게임을 하는 거예요.
아, 하는 겁니다. <laughs>
<laughs> 뭐 하고 계시죠 요즘?
저는 이제 뭐 군대 계속 알아보고 있죠.
아,
군대. 지금 나이가
스물한 살입니다.
일 학년 끝나고 이제 가는 거죠. 아이고, 뭐. 아, 지금 이렇게 두껍게 입었는데도 좀 많이 춥네요. 그죠?
추워요.
예. 지금 영하 몇 도죠? 구 도?
거의 한 구십 도?
구 도, 십 도? 이렇게 추운데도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생각해보니까 평대생대 첫 야외 촬영 아니에요?
그죠? 야외에서 첫 촬영이죠.
맨날 실내에서만
와, 어,
예, 맞아요, 맞아요.
나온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왜냐하면 이번에는 무려 밖에서 다 촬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컨텐츠를 찍을 거냐? 저희가 이제 이 네 명에서 뽑기를 진행합니다.
뽑기요?
네, 뽑기를 진행해서 거기에서 걸리는 곳을 놀러 갈 겁니다.
오!
네.
아, 그래서 꾸미고 오라는 거구나.
네, 이 상태로 바로 출발할 거예요, 저희. 그 장소에 가서 이제 뭘 하면 되냐? 그냥 재밌게 노는 거 찍어서 오면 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평택에서 가볼 만한 곳들을 소개하는 것이 이 영상의 목표이고요. 음. 저희가 이제 뽑기를 진행해서 각자 그 정해진 장소에 가서 브이로그를 찍어 오는 것이 이 영상, 지금 이 오프닝을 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럼 장소는 평택 안에 한.
네. 아, 예, 그럼요. 저희가 평택대학교 학생 아니겠습니까?
와.
평택을 알리기 위해서 저희가 평택 안에 있는 곳으로 가봐야죠.
아.
네.
그러면 평택에 아는 곳 좀 있으세요?
어, 제가 아는 곳이라고는 이제 스타필드를 알고, 네,
아, 스타필드 유명하죠. 근데 뭐 스타필드는 다른 지역에도 다 있는 거니까 저희가 준비한 곳들은 그런 곳은 아니에요.
그쵸. 아, 평택에만 있는.
평택에만 있는 거예요.
어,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죠?
아, 구미가 당기는데요.
<laughs> 분위기가 당겨요? 네, 언어 되게 잘 쓴다. <laughs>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저희가 이제 뽑기를 해야겠죠? 어디로 갈 건지.
이게 뭐 사다리 타기 하나요? 뭐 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저희가 뽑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피디님께서 준비를 해주셨어요.
아.
네, 피디님.
와.
선착순.
<laughs>
아니, 엥, 엥, 엥?
아이, 뭐야.
뭐야 이게? 그러니까.
자, 근데 지금 보실 거예요?
아, 아니요.
아, 이따가 조금만 이따가.
아, 조금만 있다가가 아니라, 아니 뭐 뽑은 거, 어, 뭐 이런 거 하잖아요, 보통.
아, 바꿀 기회? 바꿀 기회?
마음에 들어요, 지금 뽑은 거?
아, 잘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바꾸자. 나랑 바꾸자, 서로.
아, 아닌 거 아닌데.
일단은 제가 좀 들은 얘기로는 언지를 주자면 이곳 중에 몇 곳은 좀 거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는데 좀 걸려요.
아, 이런.
어떻게 뭐 바꿀 사람?
아이, 그거 보시고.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어, 살짝 보이는 것 같긴 한데요.
그러면 한 명씩 나가서 카메라에 보여주고 옵시다.
네, 저 먼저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하면서 크게 한번 읽어주세요.
네. 저의 장소는요.
아이씨.
아, 네. 평택국제시장입니다.
여기입니다.
끝!
쓱.
오늘 바로 이거 촬영 끝나는 대로 바로 가야죠. 가서 잘 찍어 오셔야 돼요. 가서 뭐, 뭐 대충 하고 오면 안 됩니다. 잘 찍어와야 돼요. 만약에 봤는데 편집본을 보고 분량이 많이 없다. 다시 보냅니다.
아, 아.
다시 보낼 거예요. 재밌게 즐기는 모습, 그곳의 문화, 그곳에서 어떤 걸 할 수 있을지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잘 설명드려야 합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네. 그럼 바로 출발해볼까요? 자, 출발해 봅시다!
제가 갈 곳은 통복시장이고요. 어, 할 게 있을지 몰라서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 어, 일단 좀 봤는데, 네이버로 봤는데 막 이렇게 뭔가 되게 먹거리가 많더라고요. 막, 막, 뭐 닭강정도 있고, 아니면 뭐 쌀국수, 칼국수, 아니면 뭐 소머리국밥 이런 것도 있다고 해서 살짝 기대가 됩니다. 또 밥을 안 먹고 와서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통복시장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오, 오, 장난 아니게 크네요. 오, 사람도 엄청 많고. <laughs> 이런 거 한번 써볼까요? <laughs> 좀 괜찮나요? 오, 해산물도 엄청 많네요. 오, 빵집도 있고 진짜 완전 다양한 곳들이 많아요. 너무 정신이 없네요. <laughs> 여기 사람도 엄청 많아서. 붕어빵은 이따가 한번 먹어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겨울인데 붕어빵도 먹어야죠. 아직도 절반밖에 안 왔어요. 저희 이십일 년산 평택 토박이님께서 추천해주신 그 방송에도 나온 뚝딱뚝딱 닭강정입니다. 바로 한번 가볼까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뚝딱뚝딱 닭강정을 구매해봤고요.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되게 색깔이 예뻐요. 딱 보기만 해도 바삭바삭할 것 같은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근데 소리 들릴지 모르겠는데 엄청 바삭바삭해요. 음. 네, 지금 촬영하고 계시는 피디님께 한번 한 입 드리겠습니다. 저만 먹을 수 없으니까요.
오.
너무 맛있죠?
와, 바삭바삭하니까 맛있는데?
한 입 더.
네.
슈. <laughs> 오! 꽈배기. 꽈배기는 무조건 먹어야 된다고 했는데
꽈배기 한번 먹을까요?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이렇게 오늘 통복시장에서 먹는 것밖에 안 했지만 좋은 하루를 보냈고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평택의 전통시장이니까 평택만의 좀 특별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확실히 시장 음식이 맛있어요. 맨날 학교에서 밥 먹다가 오랜만에 오니까 좀 좋네요, 시장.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게분들이 되게 정이 많아요. 확실히 시장은 조금 이 나이 드신 분들이나 젊으신 분들도 충분히 정이 많고 해서 그런 의미에서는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한번 친구랑 또 오지 않을까요? 다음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거 오리인가? 그쵸, 오리죠. 어머. 어, 왜 날라가? 왜 나오니까 날라가? 내가 싫은가 보다. 나오니까 날라가. 우와. 우와.
뭐예요?
잠깐만요. 되게 신기한 걸 발견했거든요, 지금. 어머, 너, 너 이름이 뭐니? 친구야, 너 이름이 뭐니? 오, 아니, 쓰레기통이네. 어머, 어머, 착하다.
안내 목적지로 출발합니다.
어머, 착하다.
목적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 귀여워.
조심히 지나갈게요.
아이, 귀여워. 아니, 너무 귀여운데?
보이십니까 저거? <laughs> 저기 쓰레기통이에요. 오, 아, 평택 좋다. 뭐 저런 쓰레기통도 있고. 보니까 이 벤치 벤치마다 쓰는 것 같거든요. 오, 신기하다. 배다리 도서관이 있네요, 저 앞에. 어, 도서관 한번 가볼까요? <laughs> 이야, 오천. 오. <laughs> 오. 여기 생각보다 재밌는데? 오. <laughs> 주한 캐나다 대사관 기지? 아, 여기 안에서 책 보라고. 들어가 봐야겠다. 우와, 이거 진짜 아늑한데? 아니, 이거 무슨, 우와, 진짜 아늑해요. 아, 여기서 책 읽으면 진짜 되게, 되게 아늑합니다. 와, 이런 공간도 있고 좋은데요? 여기 딱 여름에 더울 때 딱 와서 하면 진짜 재밌겠다. 한번 한번 보여주시죠. 저도 한번 찍겠습니다. 이렇게 쭉 있고요. 근데 또 겨울 산길이 또 좋긴 해요. 있죠. 시원하면서 약간의 씁쓸함도 있고 겨울만의 또 분위기가 또 있, 있단 말이죠. 저기 한번 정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외관은, 아니 외관이 아니라 안쪽 내부는 이런 느낌? 여기도 그것처럼 아늑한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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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엔딩 멘트 어떻게 하죠, 피디님?
뭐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아, 사실 평택에 이런 배다리 공원이 있는 거를 처음 알았는데요. 근데 여기가 진짜 평택대 주변이어서 저 만약에 진짜 시간이 있으면은 여기로 산책이 자주 올 것 같아요. 여기 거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겨울인데도 눈도 와서도 있지만 좀 이쁘거든요. 겨울인데도 예쁘다? 그러면 봄, 여름, 가을 때는 진짜 죽여주는 겁니다. <laughs> 아무튼 되게 좋은 경험이, 경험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이제 평택국제시장에 오게 되었는데요. 확실히 뭔가 냄새부터 향신료랑 이것저것 섞인 냄새가 많이 납니다. 확실히 이, 국, 이 평택국제시장은 경기도의 작은 이태원이라고도 부르죠. 뭔가 이국적인 느낌, 약간 이런 아트 같은 거나 좀 이따 보게 될 이런 가게 간판들이 굉장히 뭔가 외국적인, 이국적인 분위기가 많이 납니다. 어, 먼저 이 배경부터 소개를 하자면은, 어, 국제시장에 왔으니까 좀 이국적인 거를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난커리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다 맛있겠다. 저희가 시킨 거는 이제 난, 그리고 커리, 그리고 볶음면, 인도 식당에 와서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뭔가 향신료가 많이 들어가는데 그게 막 너무 세서 싫다 이게 아니라 세서 좋아, 맛이.
음. 맞아.
진짜 인도식처럼. 아, 잠깐만.
진짜로?
오? 맛있다. 손맛이 이게 짱이네. 약간 시, 약간 좀.
우와.
아, 통조림류가 되게 많네.
이제 저희 평택 국제시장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 이상으로 그런 다양한 나라들의 문화를 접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뜻깊었고, 특히 이제 그런 이국적인 문화만 있는 게 아니라 한국에 있는 한국의 그 전통도 함께 퓨전을 시켜서 외국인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었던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 평택? 놀 곳이 어딨나 하면은 저는 여기 평택 국제시장을 추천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지금 평택대학교 정문에서 천번 버스 타고 배다리 생태공원 서문에서 내려서 걸어가지고 지금 서, 서사벌? 소사벌에 왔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소사벌이고요. 네, 한번 쭉 보여주시죠. 네, 소사벌은 좀 어떤 곳이냐면 어, 평택에서 좀 유명한 번화가 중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평택대학교에서 버스 타고 한 이십 분? 아, 이십 분도 아니다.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뭐 학생들도 그렇고 평택에 살고 계시는 분들도 평택으로 좀 놀러 올 때 이곳을 좀 자주 찾는 편이라고 합니다. 뭐 여기에 사실 없는 게 딱히 없어요. 뭐 그냥 뭐 놀거리도 되게 풍부하고 먹을 것도 많고 술집도 되게 많고요. 네, 그래서 이곳에서 한번 이것저것 한번 둘러볼 예정입니다. 어디 가지? <laughs> 아니, 밥부터 먹을까요, 저희? 네, 밥부터 먹읍시다. 여기가 지금 아침이라서 사람이 별로 없는데 밤에는 진짜 많이 북적이거든요. 사실 어, 정보를 알고 오지는 않았지만 자주 여기 온 적이 있습니다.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대학교 동기라든지 대학교 근처에서도 많이 놀지만 이런 곳으로 나와서 노는 경우도 되게 많아서. 여기 갈까요, 여기? 네, 저희는 덮밥집 들어가서 밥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오자마자 보니까 뽑기방이 있네. 뽑기방 한번 가봅시다. 어, 되게 잘 돼 있다. 깔끔한데? 원래 뽑기방 오면은 한 번씩 이렇게 뭐가 괜찮은지 둘러보는 게 국룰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뽑기를 잘 안 해보긴 하는데 지금!
하지만 여러분들, 뽑기방에서 중요한 거는 절제를 해야 됩니다. 절제를. 한 번밖에 시도를 안 해보긴 했지만 딱 봐도 더 투자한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네, 나가겠습니다. 여기 사실 번화가잖아요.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면은 뭐 피씨방, 노래방, 뭐 만화카페 다 있는데 그런 곳은 사실 이미 여러분들도 많이 즐기는 곳 중 하나고 보여드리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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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호떡집이 하나 있어요. 저희가 진짜 맛있습니다. 저희 맛집이니까 여기 혹시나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꼭 한번 들려보세요. 에... 사장님 호떡 두 개만 주세요. 어, 네. 음, 이 맛입니다. 맛있어요. 좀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는데 영하 십 도입니다. 십 도. 이런 추운 날씨에도 여러분들에게 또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죠? 옆에 계신 피디님도 예. <laughs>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음식점이 되게 많아요. 뭐 고깃집부터 해서 뭐 수많은 안주들, 뭐 아니면은 뭐 진짜 여러 가지 음식들이 많기도 하고 놀거리도 풍부하다 보니까 되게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너무 춥다. 아... <laughs> 어디 뭐 들어가야 되나? 또 아트박스에 오면은 뭘 사나요? 문구? 음, 문구가 아 이런 거?
요즘은 앨범도 판대요.
앨범?
여기 있잖아요.
음,
아는 거 맞춰보기.
아는 거?
이거 이거 이거. 왠지
뭐 사야 되죠? 올리브영에서? 뭐, 뭐 어떤 거요?
이게 men's care 제품이에요.
음, 나갑시다. 제가 뭐 꾸미고 다니진 않다 보니까 뭐 올리브영 이런 곳을 갈 일이 없거든요, 사실. <laughs> 들어갔는데 어우, 뭔가 제가 들어갈 만한 곳은 아닌 것 같고, 아니 뭐 이런 좀 크게 올리브영이 있다 정도만 <laughs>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두쫀쿠잖아요.
아,
이거 이거 제가 먹어봤거든요.
가볼까?
지금이요? 안 열었을 것 같은데. 아니, 없지 않을까요?
에이, 열.
아, 닫았네. 이미 다 팔렸나봐요. 이게 두쫀쿠의 힘? 오늘 준비한 디저트 모두 소진돼요. 뭐 아쉬운 거죠? 그죠? 두쫀쿠 드시고 싶으셨어요? <laughs> 어, 소사벌 네, 잘 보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진짜 다른 번화가들이랑 다를 게 없어요. 뭐 다른 서울에 있는 번화가들이랑 다를 거 없이 있을 거 다 있습니다. 평택대학교 정문에서 천 번 타고 십오 분이면 오는 곳이기 때문에 뭐 저희 재학생분들 아니면 평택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접근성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도 꼭 한 번씩 오셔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응원 부탁드릴게요.